너랑 술 마시기 싫어. 어, 술맛 떨어질까 봐. 다음부터 아는 체 하지 말라는 거 빈말 아니었는데 왜 왔냐? 본론만 말해. 너 나랑 다시 만나고 싶냐? 아님 친구로 지내고 싶다, 뭐 그딴 거야? 난 둘 다 싫다. 됐지? 가라. 넌 여전히 흔들림이 없다. 재수없게. 오 년 전에 나는 다시 만나달라고 친구로만이라도 지내자고 악을 쓰면서 울고 매달렸는데 그때도 지금도 대단하다. 너는. 그래, 그랬겠지. 너도 힘들었겠지. 근데 이제 와서 이런 얘기해서 뭐하냐? 난 이제 너 봐도 아무것도 없어.